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십자가 사역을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저희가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어떤 일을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먼저 잡히시는데요. 잡히시기 직전에 뭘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직전에 32절 보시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렀다. 예, 그리고 제자들에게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서 기도하셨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직전에 기도하셨습니다. 이 내용이요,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오늘 마가복음에도 나오는데요. 이 세 본문을 같이 살펴보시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을 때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 나오고요. 누가복음에는 22장 39절부터 46절까지 나옵니다. 이 세 본문을 함께 보면서 대충 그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먼저 겟세마네라 하는 곳이 어딜까 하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 지명의 이름의 뜻은 기름 짜는 곳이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 말이 기름 짜는 곳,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아마도 그곳에서 한때 사람들이 올리브 기름을 짜곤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요. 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이 어디에 있는가? 일단 예루살렘 밖에 있습니다. 그런데 감람산에 있다 하는 거죠. 마가복음 14장 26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셨다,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지금 이 지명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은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 본다면 감람산 중턱에 있는 하나의 동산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자주 갔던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했는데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뭘 하셨냐면 평상시에 그곳에서 자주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은 특별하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잡히시기 직전에 그냥 특별한 한 장소로 정해서 기도하신 곳이 아니라 늘 제자들과 함께 찾던 곳이고, 그리고 그곳에서 평상시에도 기도를 하셨던 그런 곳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 겟세마네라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기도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했다는 말은 뭐냐면은요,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직전에 기도하셨다. 하나님과 함께 보내셨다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시면서 함께 하셨습니다. 평상시에도 이 겟세마네에서 늘 함께 하셨고, 고난 당하기 직전에, 잡히기 직전에, 죽기 직전에, 그때도 변함없이 주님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기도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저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은 기도가 필요하지 않은 분으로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인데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겠나 하는 거죠. 당신의 능력으로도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실 텐데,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기도하는 삶을 사셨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모습으로 예수님도 오셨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는 이 사역을 또 주어진 삶을 감당할 수 없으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기도하는 삶을 사셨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요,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도하신 거죠. 예수님의 삶이라고 하는 것, 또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늘 하나님과 함께했다 하는 겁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그분에게 질문하고 또 말씀드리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듣고 대답하고 하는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기 힘든 십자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고, 또 주어진 삶을 잘 성공적으로 감당해 내실 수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런 점으로 본다면 이제 이런 질문에 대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왜 교회는 그렇게 기도 시간이 많나 하는 거죠. 왜 교회는 그런 기도회가 많나? 예를 들어서 새벽 기도는 왜 그렇게 드려야 되나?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새벽 기도회를 꼭 드려야 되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대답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에 꼭 새벽 기도회여야 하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분에게는 새벽 기도가 꼭 꼭 드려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늘 기도하는 분요. 언제든 주님과 늘 대화하는 분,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는 분, 언제든 그런 분들에게는 굳이 새벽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시간에 기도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분, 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생활이 익숙하지 않은 분, 이런 분들에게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기도 시간들, 그 시간들이라도 좀 찾으셔서 기도하시면 어떨까? 왜냐하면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거든요. 평상시에도 기도하시고 새벽에도 하시고 철야 때도 하시고, 특정 시간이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과 하나님과 늘 함께 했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늘 대화하고 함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언제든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된다라고 한다면 교회가 정해놓은 시간이라도 찾으셔서 함께 기도하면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모습을 보이실 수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은 잡히시기 직전, 정말 힘든 시간일 텐데, 정말 마음이 힘든 시간일 텐데 그때 고민하면서 혼자 힘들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찾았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다 하는 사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 잡히시기 직전의 이 기도 내용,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기도가 어떤 것인지 그런 특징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보이신 또 기도의 내용, 어떤 특징이 있을까? 첫 번째는 기도의 내용과 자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아, 기도라는 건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고 또 이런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35절, 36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의 기도 내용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요. 기도 내용을 잘 보시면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기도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잔을 좀 옮겨달라 하는 거죠. 이 잔이 어떤 잔이냐면 고난의 잔입니다. 십자가의 잔입니다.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잔입니다. 그러니까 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기도하면서 어떻게 기도하냐면 아빠 이렇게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어린아이처럼 그냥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하나도 꺼리낌 없이 다 고백하면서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다 하는 거죠. 솔직하게 아빠에게 매달리듯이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기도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이 내용을 잘 보면은 예수님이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이 시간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래도 30이 넘은 33살 정도 되는 그런 나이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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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렇게 부르면서 나아간다는 것은 진짜 의지할 데가 없는 거죠. 너무너무 힘들 때 부모님 찾잖아요. 아빠 찾고 특히 엄마 찾잖아요. 그런 심정으로 지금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인간의 연약함, 나약함 그대로 다 드러내면서 아빠 앞에서 못 드러낼 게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힘들고 아빠의 뜻을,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특히 힘들 때는요. 특히 감당하기 힘든 시련 앞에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솔직하게 하나님 저 정말 힘들어요. 견뎌낼 수 없어요. 감당하기 힘들어요. 어찌하면 좋을까요? 제가 이 시간을 감당하기 힘드니까 좀 옮겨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솔직하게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이 예수님이 보여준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도 괜찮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기도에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렇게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뜻을 고백하고 그렇게 솔직하게 쏟아붓는다고 해서 이것만 고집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이 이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의 기도의 특징입니다. 성숙한 기도는 이런 기도죠. 무슨 기도냐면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렇게 고백하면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제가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밖에 아뢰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할 수 있으면 제 뜻대로 좀 옮겨주십시오. 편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만 그래도 응답은 하나님의 뜻, 그것이 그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결론 짓고 있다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도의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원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에 아빠에게 매달리듯이 떼쓰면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아뢰는 것, 그건 할 수도 있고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자신의 뜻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아뢰서 하나님이 자신의 뜻 앞에 넘어가도록 그렇게 매달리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뜻을 순종하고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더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가서 제자들을 곁에 두고 기도하러 가셨는데요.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하십니다. 그러면서 39절 말씀 보시면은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셨다. 이 기도할 때에 이 기도 좀 했다가 저 기도 좀 했다가 이렇게 기도하는 건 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그 기도를 이렇게 하는 건 괜찮습니다만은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할 때는 그 기도 붙들고 응답될 때까지, 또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거죠. 좀 기도하다가 응답하지 않는 것 같으면 멈췄다가 이런 게 아니라요. 동일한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그만큼 지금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깊이 대화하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 이것도 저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겟세마네 기도의 특징은 이 기도를 통하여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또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지를 알려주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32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좀 보면은요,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제자들 전부와 함께 갔는데 제자들에게 그 근처에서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세 명을 데리고 더 갑니다. 또 좀 기도하는 장소에 가깝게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때에 어떤 심정이었냐면 심히 놀라며 슬퍼하사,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을 이 제자들에게 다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는 여기에 머물러 깨어 있으라. 머물러 깨어 있으라고 이 세 제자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제자들에게 여기 앉아 있으라 그랬고요. 세 제자를 데리고 가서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뭘 하라고 하신 걸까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거 왜 알 수 있냐면은요, <clears throat> 저기 뒤에 보시면은 37절 말씀 보시면은 기도하시다가 37절 말씀, 돌아와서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지금 함께 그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면서 제자들도 함께 깨어서 기도하기를 예수님이 원하셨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당신의 심정이 너무 힘들어서 같이 기도하자고 좀 요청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이 정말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혼자 기도할 수도 있지만 제자들도 좀 같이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잠을 잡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깨우고 또 가셔서 기도하고 또 와서 깨우고 또 가셔서 기도하고, 그 와서 보니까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깨워서 예수님께서 그 잡히는 일을 위해서 내려오게 된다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치시고자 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다. 맡겨진 사역과 주어진 삶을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 하는 거죠. 제자들이 함께 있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제자들이 그렇게 아직은 연약하다는 걸 알고 계세요. 그런데도 계속 요청하셨던 것은, 또 말씀하셨던 것은, 또 야단치면서 말씀하셨던 것은 제자들이 함께 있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제자들에게 지금 정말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38절 말씀 보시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너희가 원하는 바가 있지만 육신이 약해서 원하는 바를 할 수 없을 테니 깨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제자들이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깨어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예수님 잡히실 때, 십자가 지실 때 다 도망가 버려요.
네, 결국에는 그 마음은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육신이 원하는 대로 두려운 마음에 따라 그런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게 됐다 하는 거죠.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뭘 잘못했을까요? 깨어 기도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힘든 이 상황, 제자들하고 아마 똑같았을 텐데, 근데 이 상황을 기도함으로, 잡히기 직전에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기도하고 난 뒤에 잡혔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셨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깨어 기도하면서 감당해 내셨다 하는 거죠. 네. 이 말씀 하시고 난 뒤에 함께 가자. 이제 41절 세 번째 오시면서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예수님의 때가 돼서 제자들 보고 깨우면서 이제 함께 가자. 이제는 때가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 하는 거죠. 이 당시에는 <clears throat> 제자들이 몰랐을 텐데 지금 이 기록은 이 당시를 회고하면서 지금 쓴 기록이거든요. 아, 예수님께서 이때 이런 의도로 우리에게 말씀하셨구나. 우리가 연약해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날 거는 아셨지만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함께 가자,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이 다음에 이제 예수님 가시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게 될 거를 아시고 이 사역, 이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구나. 아마 기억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하는 모습을 이 사람들이 기억하면서 이 고난의 시간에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주목하면서 그들이 그 고난의 사역을 감당할 때 베드로도 계속 기도하거든요. 제자들이 기도하면서 감당하거든요. 왜냐하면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이 겟세마네 기도의 모습을 붙들면서 주어진 그 시련의 시간, 힘든 시간을 예수님처럼 제자들이 이겨냈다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동일하게 오늘 저희에게 적용되고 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련의 시간, 힘든 시간 보내고 있고 또 보낼 테고 보내왔는데 뭐가 중요할까? 이럴 때일수록 주님 앞에 더 나가는 거죠. 주님께 아뢰는 거죠. 어린아이처럼 아뢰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실 때까지요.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열심히 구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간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깨어 기도하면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그 힘든 시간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해도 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에 우리가 그 힘든 시간을 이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말씀 잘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또 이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말씀, 특별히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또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늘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셨던 예수님, 늘 하나님과 대화 나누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고난의 직전, 주님 잡히시기 직전 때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셨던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셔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습을, 이 가르침을 하는 시간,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들 감당할 때에 늘 이 사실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정신을 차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 아버지 힘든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러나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빨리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백신이 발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줄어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자들, 돌보는 사람들, 주변에 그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사람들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 지켜주셔서 하나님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선에서 치료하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노력을 통하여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열방교회 성도님들 어디에 계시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잘 이겨내실 수 있도록 불안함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 가운데 주님과 깊이 대화하면서 도리어 주님 안에서 힘을 내서 잘 이겨내실 수 있도록, 이 시간이 끝나면 일상으로 돌아갈 텐데 그때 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더 신앙 안에서 잘 살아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